<laughs> 전투 중엔 마테리아를 바꿀 수가 없어. 마법. 좋아, 지금이다.
悪いな。
좋아, 좋아.
終わりだ。
후.
この調子で行くぞ。
次は勝とう。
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?
鍵がかかっている。
아, 잠겼어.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건가? 잠겼으면 어떡해? 어떡해, 어떡해.
すぐ片付く。
어떡해. 뭐야, 또 있어?
手伝うよ。
가자. 아, 안 보여. 마법. 어디 갔어? 맞은 거야? 안 맞은 거야? 아, 우와. 후.
シャワー浴びたいな。
다 깬겨? 아, 저 하나 못 열었는데? 신경 쓰이는데? 아니, 기다려. 아직 모든 걸 다 해치우지 못했어. 열쇠는 대체 어디에? 여기 열쇠가 있나? 아, 아닌데. 열쇠가 대체 어디에? 어떻게 여는 거야? 신경 쓰여서 나갈 수가 없어. 다시 한번 열어볼까?
ダメか。
안 돼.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래? 안심하고 돌아가도 되는 거죠? 바로 이동시켜주면 참 고맙겠는데 설마 한 번 거절했다고 워프를 안 시켜주는 건가? <laughs> 걸어서 나가야 되는 건가? 아, 에반데. <laughs> 아, 몹도 못 뜨잖아 이거.
一気に行くぞ。
任せて。
やってやる。ここまで。まあいい。
아이, 네.
行くぞ。集中し。
내려와. 내려와.
狙う。じゃあ
こんなところかな。
<laughs> 이쪽이 맞나? <laughs> 나가는 길이.
一気に行くぞ。
아이, 나.
ここまで。
쇼컷 등록을 해놔도 좀 안 쓰게 되네.
刻む。
어우, 좋아, 좋아.
進むぞ。
이게 그 전투가 좀 실시간이다 보니까 쇼컷을 해놔도 그 고르나 시간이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손해예요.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안 쓰게 되네요, 쇼컷을.
期待してるぜ。
나이스.
廃墟区域の封鎖は解除されたわ。
그래서 보고를 하러 여기까지 또 뛰어가야 된다.
解除されたけど。
아, 너무 아름다운 게임이야. <laughs> 아, 너무 멋진 게임이야.
星の命のプレートってこの子。ジョニー、慌てて家から出て街を出る。
꼭 이렇게 만들었어야 했냐?
ウォールマーケットの
나이스 엄마.
羽トカゲ片付けてくれたってありがとうよ。常連たちも喜ぶぜ。見たところあんたは何でも屋として悪くない才能の持ち、スラムのガラクタを長年見極めてきた俺の身ってことで、市中前に行ってみな。ヤバいモンスターが飛んできたって騒ぎになってるらしい。
재밌는 게임은 맞는데
そういうの得意だろ。
ああ。
좀 깔만한 구석은 있네요.
まず己を知り、その道を極めよ。そして振り返るんだ。風景が違って見えるぞ。じゃあ頑張れよ、何でも屋。うちの商品は折々で変わるから、勉強がてら覗いてきな。
뭐야, 서브캐가 또 생겼어. <laughs> 끝이 아니라고? 아이, 하나를 처리하니까 하나가 또 생겼어.
개인적으로는 좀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고 싶긴 한데, 여기도 뭐 상점이 있나?
街を出る。
티파랑 함께 뛰어다닐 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라는 깊은 뜻을.
굳이 그렇게까지 <laughs>
手伝ってよ。
すいません。
과도한데 좀.
あ、ティーファー、ちょっと聞いてよ。
아, 어서오세요.
列車墓場からディングローが飛んできたの。
반갑습니다.
なのにこいつら全然動かない。ん？
서브퀘를 좀 안 해야 되나?
もしかしてあな たが噂の何でも屋？
아, 다 해야 되나? <laughs>
じゃあ手伝ってくれない？ディングローはタラが廃工場の先。
메인 스토리만 진행하는 사람들도 꽤 많겠네요.
近づく には自警団の鍵がいるよ。鍵は近くの木箱に隠してあるから、片っ端からぶっ壊しちゃって。
예? 상자 막 부수라고? 아, 이게 메인 스토리 하다가 서브퀘만 하고 있으니까 이 텐션이 뚝 떨어지네. 아, 메인 스토리 하고 싶어. 여기 또 어디야? 아, 이제 가라고?
列車墓場から
아이씨.
仕事か？
이제 열리는 건가? 아니, 그냥 아까 갈 때 한꺼번에 하지. 같은 데를 두 번 가게 만드냐. <laughs> 이렇게 했어야만 했냐?
一瞬で終わりだ。
훅훅훅훅.
行け。
Rapid chain. 칭. 오.
切り替えよう。
내려와. 내려와.
一気に叩き込む。
티파.
私に任せて。邪魔だ。逃げても無駄。
찍기.
いい汗かいた。
퀘스트가 좀 몰려있는 구조예요.
軽い。
그래. 이 서브 퀘스트는 좀 약간 마이너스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刻む。終わりだ。
오호.
どうってことない。
鍵がかかっている。
네?
ダメか。
열어주는 거 아니었어? 뭐야? 아니, 그냥 열린 줄 알았는데. 이러면 나 어떡함? 아니, 뭐 상자를 부수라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저기 들어가서 한 줄 알았지. <laughs> 아, 어디 있는 상자를 부수라는 거야? 조졌다. <laughs> 아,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다. 아니, 상자 어디 있는데? 아니, 저는 저기 들어간 열쇠를 주고 그 다음에 저기 가서 뭘 부수라는 건 줄 알았죠. <laughs> 이런 데 있나? 아이씨, 큰일 났네. 어떡하지? 뭔 상자를 부셔야 되는 건데? <laughs> 아무런 표시가 없어. 야, 이거 진짜 에반데. <laughs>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.
列車墓場から 凶悪なモンスターが地中近くに移動してきてるわ。
왜 뭘 부수라는 거야?
近くに念の ため注意。
일단 뭐 부수는 건 여기 안에 들어가야 가능한데요. 근데 어떠한 표시도 없고 그냥 막 부숴봐라 라니. 이런 어처구니 없는 퀘스트가 어딨어? 일났네. 신라상자이긴 해요? 아니, 근데 애초에 신라상자도 별로 안 보여요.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.
제 노블 퀘도 한꺼번에 못 깨고 1234 순서대로 깨는 퀘가 꽤 있습니다.
아, 에반데.
감안하시길 키키.
敵じゃない。
아, 그런 거 좋지 않아. 그런 시스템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.
まあ、
질풍! 아, 뭐해? 질풍! 후.
終わったな。
이건가 설마. 여기서 열쇠가 안 나왔고요. <laughs> 아, 어딨어. 아, 눈에 보이는 박스를 모조리 부숴보고 있는데.
力ずくでいくよ。
아, 젠장!
じゃあ。
내려와라!
불편하나요? 대신 낚시 나왔으면 좋았겠죠.
아이, 그럼 슈퍼 쓰레기 게임이었죠.
次もこん な 感じ。
그런 거 있었으면 당장 팔았어. 여기서 열쇠가, 아, 여기서 나오네. 씨. <laughs>
見つかった？
ああ。
아, 온 김에 회복 좀 하고. 아, 자, 회복하면 몹 리젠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그냥 가자. <laughs> 리젠 될 것 같아. 아, 보스전 되게 재밌게 잘 만들었었는데. 아, 이 퀘스트는 진짜 에바네. 일단 상자에서 열쇠 찾는 것도 에바인데 또 똑같은 퀘스트.
すぐ片 付
<laughs> 아니, 똑같은 장소를 두 번을 가야 돼.
근데 앵크님 젤다 사당차는 퀘 익숙해지시면 이 정도 퀘 웃으면서 하셔야 하는데 젤다에서 제대로 단련 안 하셔서 그러시는 거임.
아, 젤다는 잘 보이잖아. What?
次に備えろ。
うん、わかってる。
이 구간만 지루한 거요? 뭐 또 있다. 잠깐 피는 괜찮고 가자. 문제 없다.
気は抜けない。
얘 또 날아댕긴다. 바레트! <laughs> 바레트! 어디 갔어, 바레트? 아, 이러면 못 잡잖아. 날아라, 클라우드. 아! <laughs> 격추해버리잖아. 잘 보이지도 않네. 후후후. 아, <laughs> 씨. 아, 참을 수가 없군. 잠깐 분석 먼저 해야 돼. 간파.
備えだ。
풍속성 마법 공격을 마치거나 일정 데미지를 주면? 또 풍속성 없어. <laughs> 지금 풍속성 없다고. 아, 네. 풍속성 있나? 안 꼈던 것 같은데?
軽い。
티파는 블리자드라서 빙속성이면 똑같은 속성이잖아. 티파 갈 게 없네? 아, <laughs> 어디 갔어? 지금이다! 아우, 씨. 풍속성 없으면 너무 힘든데? 있는 마법이라도 쓰자. 뭐라도 써야지. 아유, 진짜 너무해, 너무해. 너무한다고. 원거리 킬이 없는데 이런 몹을 만든다고? 아니, 뭐 잘 보이지도 않고 말이야. 떨어졌다. 지금 이거. 우와, 잠깐. 불. 어우, 씨. 너무해.
勝てたね。
할 거. 아, 박스 있는데. 아, 이거 또 아니고 하면 또 걸어가야 되는데. <laughs> 근데 박스를 안 부숴서 어떡하지? <laughs> 아유, 별로 뭐 좋은 거 없겠지. 그냥 가자.
おかえりなさい。見事倒せたみたいだね。
힘들었어. 경고 좀 해주지.
さすがは噂の何でも 屋。
풍속성 공격을 맞추고 가라고.
威張るだけで何もしない兵士とは大違い。警備も変わってもらいたいぐらい。
兵士は職業だ。
이건 설명 안 해준 이 아줌마의 잘못이야.
勝手には動けない。
人としてどうなのって話でしょ。
命令に忠実なやつも必要だ。
やっぱりね。元神羅って聞いてるよ。なるほど、あんたと話しても無駄か。私はこの町が好き。ただそれだけ。いいわ、この町は私が守る。あんたに負けないくらいもっと強くなってやるから。
아이, 뭐 열심히 하시고요. 스타브레스? 아, 뭐 템 줬다. 템 줬으니까 봐줬다.
お疲れ様。
네, 호구 퀘스트 중이에요.
仕事すっかり片付いたね。
다 했다.
何でも屋のクラウドの評判も上々。この先どんどん忙しくなるよ。
ティファのおかげだ。
<laughs> 素直でよろしい。
今日の報酬は店へ行けばいいのか。
うん。でも、その前にアパートに戻らない？少し休もうよ。
スラムの心得。
その1。ね。じゃあ、行こう。
이 게임 호감도 시스템도 있어요? <laughs> 엑스트라 둘만의 시간 뭐야? 또 다른 게 있네? 뭐 호감도 올렸다고 이벤트 생긴 거임? <laughs> 뭔데 이건? 엑스트라.
자, 어디서 많이 보던 <laughs> 시스템들인데 일단 뭐 줬는지 확인하죠. 스타브레스. 아, 마테리아 더 많은 건데 마테리아를 더 많이 끼는 게 좋은 건가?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. 스탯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. 좀 많은 속성을 갖추는 게 좋은 것 같다. <laughs> 속성템을 좀 많이 껴두자. 네, 클라우드한테 사속성을 다 갖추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블리자드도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. 지금 블리자드가 티파 가지고 있으니까 쓰던 거 티파 주고 여기다가 HP 증가. 차크라 쓸모 없다고요? 뭐 퍼센트 힐이라던데. 물론 지금 물약으로 대체가 가능하긴 한데요. 이벤트 보러 가야지. 이 티파의 호감도 열심히 올려야겠다. 안 움직여. 굳었어. 저기요?
おや、ずいぶん早いお帰りだね。
<laughs> 게임 왜 이러지 이거?
ちょうどよかった。自分の部屋のフィルターを交換しておくれ。部屋に置いといたよ。
はーい。
何でも屋はお待ち。これは依頼だよ。
왜요?
ティファと仲良くするんだ。
あ、しているつもりだ。
上っ面だけだな。そんなのはね、吐いて捨てるほどいるよ。
ええ。
あいつらとは違うんだろう。粋な。
알았어요. <laughs> 둘만의 시간.
先にフィルターを交換しちゃおう。
ああ。
終わったら来て。
안 된대. 방에 들어가자. 음? 음? 아하. 다 된겨?
앵크님은 언제 저렇게 여성분에게 방초대 받아보실까?
<laughs> 페르소나에서 많이 초대받았거든요.
待っててね。
네?
急いで終わらせるね。できた。聞かせて。村を出てからのこと。
え？
예. <laughs>
約束したよね。ほら、自警団のところで。
ああ。
ん？
戦争中、ソルジャーは英雄扱いだった。
うん。毎日ニュースを見てた。
でも、俺がソルジャーになった頃には、状況が変わっていたんだ。憧れていたような仕事はなくて、神羅のために働くただの。
ごめん。話したくないよね。
うん。剣を使う仕事だ。久しぶりに会ってするような話じゃない。
うん。わかるよ。でも、不思議だね。お別れしたあの時、あの場所から、うんと離れたこんなところでまた会えるなんて。そうだ、再会のお祝いしよう。うんとおしゃれして。
おしゃれ？
私だって、するときはするよ。
服、あるのか？
ないけど、用意するの。どういうのがいいかな。
응? 아, 내가 골라야 돼? <laughs> 어른스러운 옷, 격투가스러운 옷, 이국적인 옷. 아, 이거 뭐지? 어른? <laughs> 되게 중요한가 보네.
격투는 좀 아니고 이국적인 건도 좀 뭔가 위험할 것 같고, 어른스러운 옷.
大人っぽいの。
お互い年取ったもんね。私と釣り合う服を選んでね。
わかった。
<laughs> 楽しい計画っていいね。
어떤 옷인지는 좀 보여주고 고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.
ああ、いいな。
샘플은 보여줘야지.
さて、楽しい気分になったところで店行こうか。
休まなくていいのか。
時間もったいなくて。マーレさんには内緒。
뭐야 뭐야. 아 뭐야. <laughs> 다 댕겨? 맞아. 저 또 있는데? 뭐지? 아, 내려가야 되는구나.
マーレさん、フィルターは交換したよ。また店に行くね。
밀쳐버리다니요.
いってらっしゃい。おや、ずいぶんご機嫌だね。
そう？別に普通だよ。
やるじゃないか。 <laughs> いい顔だ。
상자? 먹었어요.
これからも頼むよ。今後の分まで先払いしとく。頼んだよ。
오, 뭐야. 초승달 참 템까지 주잖아. 아, 또 퀘스트 할 땐 되게 지루했는데 또 템을 받으니까 생각이 좀 달라지네. <laughs> 아하, 오, 얼마나 줄어드나 이게? 이게 한 50% 줄어들면 쩌는 템인데. 일단은 제가 좀 클라우드가 좀 손에 맞아서 일단 클라우드를 줄어들 예정이라 티파를 주죠. 이 반격하는 좀 손맛이 좀 있어요. 좋아하게. 약간 메인 스토리를 진행해도 되는 것이지? 서브캐 없는 것 같고.
さあ、着いたよ。
티파 레이크라이 보여주삼.
疲れたでしょ。
ま、そうだな。
でも、労働の後はお楽しみ。スラ ムの天国セブンスヘブンで、癒しのカクテルをいかがですか？
티파도 괜찮긴 한데, 아니, 클라우드가 좀 더 마음에 들어요.
ティファー。
私もちょっと疲れちゃった。ねえ、ミッドガルにはずっと？
そうだな。この辺りで仕事して金を貯める。
そっか。じゃあどうする？もう少し街を回ってみる？
응? 응? 이건 또 뭐야? <laughs> 그래 하면은 메인 스토리 진행 안 하는 건가?
そうするか。
아, 이제 메인 스토리 진행하니까 <laughs> 정비하라고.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해놔야지. 아니, 클라우드가 좋다는 게 성능 말이야, 성능. 저는 언제나 성능을 우선해서 말을 합니다. 아, 수동 세이브 너무 길어. <laughs> 자동 세이브만 믿어야 되나?
どうする？店に入る？
그래. 응?
ただいま。
뭐야? <laughs> 저 엘리베이터였어?
お散歩？
そんなとこ。
おい、下に全員集合だ。
今から？じゃ次の作戦は？
マリ、店の前でジェシーを待っててくれ。
うん。
次の作戦、明日決行になった。今から作戦会議。
会議の前に報酬をもらいたい。
取り込み中だ。会議が終わるまで黙って待ってろ。
돈 줘.
ティファもすぐ来いよ。
용병은 돈 받고 일해. <laughs> 아, 돈 줘.
ほんとごめん。もう少しだけ待ってて。お詫びに。